그러니까 나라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천하를 다스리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근데 혈구지도를 갖고 하는 거죠. 혈구지도로 내 마음을 미뤄서 남을 헤아리고, 그래서 또 남이 원하지 않는 거, 내가 원하지 않는 걸 남에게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걸 해주고, 그런 마음으로 하면 못할 게 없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천하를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데에는 이런 도덕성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1차적인 게 경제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요. 그래서 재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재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재물의 중요성은 알지만 재물에만 빠지면 또 이게 뭐가 돼버려요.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왜냐면은 물질은 수단인데 재물은 올바르게 행복을 느끼고 잘 살기 위한 수단인데 수단이 목적이 되면은 못할 짓이 없게 돼버리고, 그러면 결국은 인간의 생명, 귀한 생명이 단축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우선 두는 게 덕, 이거를 근본으로 삼아라. 그리고 재물은 중요하지만 우선순위에 먼저 두지 말고 뒤에 둬라. 이렇게. 그리고 덕을 잘 쌓고 덕을 인격을 다듬어서 실천하면 재물이 오게 돼 있어요. 재물을 쫓아가면 오히려 못 잡을 수 있지만 내가 재물에 대해 직접 탐닉하지 않으면 오히려 재물이 와요. 왜냐하면 훌륭한 사람이 돼서 또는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다스릴 사람을 생각하면 재물이 많은 사람을 취하지 않아요. 어떻게 나라를 올바르게 다스릴 사람이 있느냐는 걸 찾지. 그러니까 수양을 해갖고 훌륭한 인격을 된 사람이 뽑혀서 벼슬을 갖게 되고 월급을 받게 되면 재물이 오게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덕을 근본으로 삼으라는 게 10장에, 전문 10장에 일관된 덕본재말의 입장이에요. 근데 다만 재물이 중요하니까 그게 나와서 언급된 거예요. 그러면요, 우선 그 19장, 요거는 재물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하는 방법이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생재유 대돈이, 거기서 생재유돈, 생재는 건 재물을 창출하는데 생은 재물을 만들어내고 생산하는 거니까 재물을 만들어내는데도 대도가 있어. 큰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생지자 중 식지자가 하면 돼.
생산하는 사람은 많고 먹는 사람, 소비하는 사람이 적으면 돼. 기본 원리인데 실제는 그게 현실에서 좀 안 맞고 그게 어긋나기 쉽죠. 그래서 생지자. 근데 기본 원리는 그래요. 생산하는 게 많고 소비하는 게 적으면 쌓이게 되고 남음이 되고 여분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먹고 쓸 수가 있죠. 근데 그게 없으면 맨날 빚을 져야 되고 그러다 나중에 파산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생지자 중이요. 생산하는 게 생산과 소비를 위해서 얘기했어요. 생산 소비에 대한 경제활동이 요즘엔 바뀌어졌어요. 전에는 소비에 의해서 공급이 됐었어요. 소비의 필요성에 의해서 생산이 됐는데 지금은 아니야. 생산을 해놓으면 소비가 된다는 입장이야. 많이 생산해도 상관이 없는 적극적인 걸로 바뀌었지.